우진 출발해줘. 출발. 안 해?
<laughs> 소스는 조금만. 음, 틀리죠. 음, 음.
오, 잘라.
여기 밥 먹어. 맛있어?
유명한 데야. 가볼까? 우진아, 빵이야, 빵?
야, 여기가 성북동이란데.
성북동입니다. 너 그거 아니? <laughs> 여보세요, 성북동입니다.
성북동입니다. 이거 이거 들라고?
이거 어떻게 들 거야? 오, 들었어. 어!
아, 괜찮아.
아, 괜찮아.
뭐 아까 먹어본 적 없는데.
따라라란 딴. 따라라란.
이거 뭐냐 이거? 와, 대박이다.
우진아, 숨 쉬어. 우진아, 숨 쉬어, 숨 쉬어.
오,
숨 쉬면서 먹어야지. 아유, 맛있어.
너무 맛있어.
아우, 맛있어요.
아, 끝내줘.
짜라란.
<laughs> 이거 뭐야 그거? 카스테라야 그래.
카스테라요.
아, 으,
얼마나 맛있게요?
음, 오, 최고.
우와, 최고!